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타입니다. 어, 여기에 보시면은 찜질기죠. 이게 에, 전기 온열 찜질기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허리다도 대고 뭐 무릎에다도 대고 어깨에다도 대고 허리에다도 대고 어, 하는 어, 찜질기입니다. 아, 상당히 온도가 높죠. 이거는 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두툼하니 이렇게 두툼하니 좋고, 어, 이제 기능이 이제 이거 보니까 아, 작동이 안 돼 가지고 어, 바로 꺼져 버리고 그러는 증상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해서 어, 불이 잘 들어오죠. 어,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취침, 취침 기능도 있는 거예요. 취침 기능도. 그래서 이제 취침으로 할 때는 여덟 시간 꾸준히 이제 밤새도록 해야 되니까 이렇게 돌리면 이제 세 시간으로 바뀌고, 이렇게 이제 고온으로 하면은 너무 뜨거우니까 한 시간만 해라. 이렇게 해서 수리가 잘 됐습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였습니다.